주마등처럼 그
이 적중률 미치지 않았어요, 이 정도면? 진짜 이 적중률 이백 퍼센트인 것 같은데?
실망시킬 만한 지금 속한 마음은 우리 제국의 그림자.
아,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조금 있으면 엘씨케이 결승전이 이루어진, 여러분들 엘씨케이를 챙겨보는 편인가요? 여러분들 엘씨케이는 어떤 팀 응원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딜 서폿인 스웨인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요즘 스웨인에 푹 빠져있는데 그 이유가 딜 서폿인데도 중후반에 탱킹도 되고 그 상태에서 무한 씨씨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에 딜 서폿이 탱커와 그리고 씨씨 역할을 다 수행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스웨인 감전 터트리기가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감전을 기반으로 이제 비열한 한방, 왜냐 씨씨가 좀 많아요. 그리고 궁사까지 들어줍니다. 스웨인이 궁이 워낙 사기고 궁을 켰을 때만 지속딜이 세기 때문에 궁이 중요해요. 그리고 브룬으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재생의 바람이랑 소생을 통해서 이제 패시브 그리고 궁극기 피해복 극대화를 시켜주고 라인전에서 유지력을 높여줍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이 나뉘는데 요즘 메타에서는 마관신의 라일라이 그리고 리안드리 뽑으신 다음에 치감이 필요하면 모렐로, 치감이 필요 없으면 조냐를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웨인 개인적으로 카운터는 순간적으로 들어오는 챔피언, 특히 블리츠 밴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잘 어울리는 챔피언은 좀 스웨인과 씨씨 연계할 수 있는 챔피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인게임에서 바로 요즘 굉장히 재밌게 떠오르고 있는 스웨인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인생이 주마등처럼 그
이 적중률 미치지 않았어요, 이 정도면? 진짜 이 적중률 이백 퍼센트인 것 같은데?
실망시킬 만한 지금 속한 마음은 우리 제국의 그림자 내 까마귀들의 날개.
나이스. 초반에 너무 잘 풀렸네. 이게 스웨인이 초반에 약하긴 약해. 막 막딜 계속하면 약하거든요. 근데 초반에 좀 세다고 말하는 이유는 이렇게 갖다 이 스킬 할 때만 싸우고 이 스킬 맞추고 싸우고 맞추고 싸우고 그렇게 빼야 됩니다. 중간중간 계속 빼야 돼요. 초반에 세긴 센데 빼면서 싸워야 센 거지 그냥 막딜하면 약합니다.
내 까마귀를 찾기 전에 죽는 게 나을 테니.
계속 때리면. 아, 근데 이를 많이 맞추니까 벌써 체력이 백 올랐는데? 아니 사백 원짜리 루비 수정이 백오십 원이니까 대충 한 이백칠십 원 얻었단 소리 아니야?
녹서스 인간은 제 주제와 의무를 알고 있지.
이게 스웨인이 이 스킬로 끌거나 더블유 맞추거나 할 때마다 영혼을 얻는데, 또는 적팀이 근처에서 죽었을 때 많이 얻었네요. 아, 딜교 너무 이득이고. 이렇게 벽에 숨어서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나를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이젠 집이면 로밍 타임 한번 잡아볼까? 지금 딱히 할 거 없는데?
그림자 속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지.
나이스.
선택엔 결과가 따르는 잘
집 가는 타이밍에 킬 나온 거 진짜 너무 완전 thank you다. 그다음 빅토르님 라인도 녹았네요.
전사들이
어, 끌었어요.
넌
나이스! 와, 역전각 너무 좋고.
내가 피한
어, 될 것 같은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행이다.
죽음은 그 자체.
아, 근데 진짜 방금 아슬아슬했는데 백스님 등장 타이밍이 너무 좋았네요. 서로 제압골도 먹었다. 조금 힘이 좀 애매하게 나뉘었다. 이 케인님이 암살자가 잘 크니까 내가 들어갔을 때 오히려 방해될 수도 있겠는데?
우리 제국의 그림자는 내 까마귀들의 날개를 타고 뻗쳐나간다.
혼자 치고 빠지는 타입이라. 어, 뭐야, 니달리님 위에 살았구나.
내가
야, 우리 포커싱이 엉망진창인데 큰일났다.
그런 방식 필요 없어.
다 죽었다. 우리 포커싱이 큰일인데? 어, 뭐야, 딜 나이스. 케인 궁 쓴 다음에도 데미지 증가인가? 와, 저거 너무 다행인데?
감히 욕설스럽게
어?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아? 죽을 텐데?
신비로운 수수께끼가 우리 모두의 내면에 숨겨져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오, 나이스.
남은
어, 어시? 오, 나이스. 백오십 원.
도망칠
이, 맞췄어, 맞췄어. 어떻게 안 돼? 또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아, 장-, 장난입니다. 못 맞췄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멍청이들에게 일일이 설명하기.
여기, 여기. 아, 나 이에 소질이 있나봐. 잘 맞추는데?
음, 행동으로 말하는 거. 냉정하게 싸우라고. 그런다 뭐가 달라질 것 같. 오래된 상처의 고통은 좋은 깨우침이지. 역사는 희생양의 피로 다시 쓰이는
내가 징크스님 위로 딱 끌어 속박시켰을 때 백스님 궁 쓰는 게 나이스인데, 백스님이 궁을 쓸지 몰라서 끌어당겨야 될지 안 될지를 모르겠네.
제압되었습니다.
마지막 유언.
이번 한타가 진짜 중요하다. 용 한타가. 오십 초 남았네.
내가 저지른 악행.
인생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그 순간 비밀 역시 스쳐가지.
삼용 나이스! 자, 이럴 때는 이제 적팀이 용을 못 먹게 나는 이를 적, 아니, 적 정글한테 쓸 준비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맞췄는데?
선중
나이스. 공 일 초.
그 인간, 제 주제와 의문을 안
어, 맞췄다. 아까비. 애매하다, 애매하다. 공은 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
아, 까비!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아, 너무 아깝고. 어, 근데 빅토리는 왜 이기지, 내가? 어, 나 왜 세지?
재려고 노력할수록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게 분명해지지.
증오의 사슬 징크스 좀 새롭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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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톡박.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 이거 세이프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니네.
모두가 두려워하는 암흑, 난 그 암흑을 통해 본다.
적을
어어어, 못 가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녀석이 잘했다. 나이스.
다 죽여도 그만이지만 결국 내가 옳았다는 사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용용용용용용용용용.
제압되었습니다. 남
어, 끝나겠다. 어, 나이스. 아, 잘 싸웠다.
전선을 보면 이득을 읽을 수 있지. 뭐라도 읽을 줄 안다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이렇게 스웨인 강의 마치는데 스웨인은 한타에서도 굉장히 강한 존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스웨인 한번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럼 안녕.
소환사분께 게임 중.